매달 1,000만원을 현금으로 드립니다. 고정 댓글 참고하세요. 배우야 10억 날리기는 했지만 상승장 온다면 다 복구 가능하다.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. 상승장이 근데 올까? 씨부랄 것? 기준금리가 5.5%인데 상승장이 올 수가 있나? 저 같은 호구가 상승장 온다고 과연 복구가 가능할까요? 고점 왔다고 염병하면서 쫓았다가 또 뒤지지 않을까? 그래도 형은 선물 다 잃어도 업비트 농사매매가 있잖아. 업비트 농사매매 이게 비트코인, 이더리움까지 하고 나머지 110개 코인이죠. 다코인까지 다 해가지고 100만원씩 샀었는데 100만원 가지고 뭐 이거 인생 바꿀 수 있겠어요? 1000만원씩 산 것도 아니고 100만원씩만 겨 들어갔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뭐 100만원 100만원 요렇게 사놨는데 이거 씨부랄 거 1000% 먹어봤자 100만원짜리 1000만원 익절. 10억 멘징 하려면 대체 몇 프로가 쳐올라야 돼? 상승장 오면 금방 1000% 올라. 기다려봐. 1000%야 오를 수도 있죠. 지금 룸네트워크 700% 저번주에 익절을 했고, 근데 문제는 이 110개 코인이 싹 다 그냥 1000%가 다 올라야 돼. 도지코인 지금 93원이니까 930원까지 쳐올라야 돼. 10배 떡상해야 되는데 신고점이 10배도 안 되네. 지금 평단가 81원이죠. 당장 폐지나 처먹어라. 내려도 내려도 끝이 없어요. 이미 많이 처먹었기 때문에 그만 좀 먹어도 되지 않나. 야, 이더리움도 한 2주 동안 뒤지게 떡상하고 있구만. 비트코인 이거 진짜 말이 안 된다. 어떻게 이렇게 상승을 하지? 고작 한 달 반 전에 3,400만원이었는데 지금 4,600만원. 진짜 되는 게 하나도 없다. 두 달 전쯤에 이렇게 거미줄을 뒤지게 걸어놓고 비트코인, 이더리움 다 해서 150만 달러 정도 거미줄 걸어놨죠. 근데 정확하게 딱 하나만 체결되고 개떡상했어. 와, 이거 먹었으면 얼만데 씨. 한 5억 정도 먹었겠다. 이것도 체결 안 되고 뒤지게 올라가고, 이더리움도 이거 충분히 요까지 걸어놔가지고 체결이 될 뻔했거든. 정말 꼬있다 꼬있어. 이거를 어떻게 체결 안 되고 올라가지? 내가 무슨 한 20K까지도 걸어놓은 게 아니야. 거미줄 요렇게 걸어놨어. 한 24K, 24.5? 그까지 걸어놨는데 수십 개 중에 딱 하나 체결되고 그냥 출발. 좋다고 비용신 마냥 1000만원 익절하고 바로 나와버리고, 이렇게까지 쳐오르는 걸 헤헤 실실 쪼개고 있고 치맥 처먹고 있고, 이런 호구가 따로 없어요. 어쩌다가 이렇게 됐지? 과거를 되돌리고 싶다 정말. 그 10억이 안 날라갔더라면은 숏이고 롱이고 좀 야무지게 다시 제 포지션 들어갈 수 있을 텐데, 화성도 가는 마당에 과거 한 몇 달만 돌리면 안 됩니까? 그러면은 선물 싹싹 사고 현금화 시켜가지고 바로 그냥 집이나 살게요. 오, 형 22% 수익 중이네. 저거라도 멘징해. 우와, 0.15달러 이거요? 0.15 비트코인을 잘못 보신 거 아닌가요? 저거라도 멘징할까? 0.15달러면 203원이네. 요새 203원이면 라이터도 하나 못 산다. 이게 다 박호두 때문이에요. 그니까 이 씨부랄 씹돼지 박호두 그 새끼 때문에 내가 비트코인을 시작했어요. 그 새끼가 원흉이야. 박호두 납치해가지고 10억 되돌려달라고 해야겠다. 내가 진짜 구라 안 치고 비트코인 방송을 2020년인가? 그때부터 시작했거든요. 그때 선물거래소 들어간 게 호두 형님 방송 보고 아 저거 재밌겠는데 해가지고 그래서 진짜로 시작했어요. 그전에는 주식이랑 업비트만 찔찔대다가 이 모든 원흉이 박호두 이 씹새 때문이에요. 뉴스에서 40대 유튜버 박모씨 납치됐다면은 전주 아세요. 형 롱 아니야. 이제 횡보가다가 숏이야. 숏인가?
아, 모르겠다. 근데 이게 추세 전환이 돼가지고 롱 아닌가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내 반대로 한번 가야 되나? 한 20시간 자다가 일어나서 봐도 롱이거든요. 이건 너무 롱이라서 숏인가? 근데 30K까지만 페이크 주고 올라가도 또 뒤지는데. 오빠 앞만 봐도 오빠는 사람이 아니야. 네, 저도 그런 것 같습니다. 저도 이제 제 반대로 가야 되나 그런 생각을 해요. 정배우님 현재 시드 어찌 되나요? 현재 시드는 뭐 소소해졌죠.